찾았다. 왔어, 왔어.
나 화장 안 했어. 빨리 화장해.
재밌다. 어, 너무 즐겁다, 근데.
어좀 꺼졌죠.
어, 그녀의 승질이 무섭네요. 좀 이따가 다시 나오겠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자기야, 반가워.
아, 자기야.
이제 겨우 인사를 하는구나. <laughs> 여기 어떤 데 설명 좀 해줘, 여기.
진해로 오세요. 벚꽃 보러 오세요.
어, 음이 안 맞는데?
헤. 코러스다, 코러스, 코러스. 근데 여기는 현지인들이 추천해준 가게다.
좋아, 좋아. 아니, 그러면 일단 우리가 지금 코다리 정식을 시킨 거란 말이야, 자기야.
음. 네.
기본으로 나오는 게 이게 콩나물, 응.
콩나물.
그리고 치커리.
아, 치커리, 치커리.
무생채는 <laughs> 집에서 그냥 밥에 얘를 얹어서 들기름이나 참기름 응, 비벼 먹고 필요 없지.
그치. 들기름, 참기름 좀 넣어가지고. 아, 반찬 따로 필요 없또. 저는 열 번을 외식을 하면 일곱 번은 고기.
식을 먹는 게. 고기
고기 참가.
근데 코다리는 딱 막걸리 아닌가?
막걸리지.
자기 주량이 어떻게 돼?
소주 두 잔? 두 잔 먹으면은 기분이 너무 좋아져.
그래.
여기는 벚꽃의 1번지.
어디 어디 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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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온채당으로 어서 오세요.
진해 온채당, 온채당으로 어서 오세요.
나중에 밥이 나오면 여기다가 나물 네 개 넣고 조금 넣고 이렇게 먹으시면 돼요.
비벼서 나물 넣어서
아,
오늘 정말 잘 온 것 같아. <gasps> 어머 웬일 웬일.
아, 아, 이 좀 하신 분인데? 참기름 넣었어. 아, 좀 아시는 분이야.
이거 이거 중국산 아니야 이거 국산 참기름이야.
아, 고.
냄새가 다르잖아.
아, 그래? 오, 국산 참기름.
제가요 주부 어, 20년 차예요.
오. 잘 결혼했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좋으신데.
아 근데 이게
이- 이게 물 아니었어?
물이 아니고 육수 같아 육수.
육수네. 음, 육수네.
어?
황태 육수.
황태?
그래, 해물 육수더라.
아 그래 그래.
만두는 기존 제품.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냉.
와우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비벼볼까요? 불맛이 나는데?
아, 진짜 맛있겠다.
자기도 얼른 와서 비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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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일단 나는 쭈꾸미 먼저 그냥 먹어볼래. 일단 쭈꾸미를.
불맛이 난다. 응? 아, 조금 싱싱한 것 같아. 씹는 맛이
딱 적당하게 매콤하면서 음.
음, 많이 맵진 않네.
첫 맛은 매콤해. 끝맛은 약간 달짝지근해.
음.
그러면서 마지막에 입 안에 불맛이 감돌아.
음, 음, 음.
그치? 그치?
정말.
어? 사장님! 막걸리 하나 주세요.
있어.
거리마다 나나나난 사랑꽃 피어 짜자잔짠
싸, 싸, 싸. 사랑꽃 피어. 원샷이니? 배불러서 밥을 어떻게 먹으려고?
이제
이제 좀 말이 될 것 같아. 어, 어, 응, 응.
원래는 국도였는데 여기가 이제 고속도로가 됐어.
고속도로야. 그럼 한 잔 더 해라.
그러면은 어? 나 그러면 저기 비행기 타야 되는데.
한 잔 더.
<laughs> 맛있다.
음,
나는 이게 그게 좋은 것 같아. 이게 어떤 집에 가면 불맛을 인위적으로 내거든.
음.
음, 근데 사실 그건 불맛이 아니고 그을리 맛, 탄맛이란 말이야. 근데 이 집은 진짜 불맛이야. 적당하게 기분 나쁘지 않은, 음, 인위적이지 않은.
안 매워.
비볐어. 나는 이제 이렇게 딱 비빈 다음에
이거 빠진 것 같은데? 왜 안 먹어?
어, 그거를
음. 아, 뿌려주는구나.
음, 난 뿌려 먹을 거야.
음, 음.
아, 이거 김도 일반 김 아니고 돌김 같다, 약간. 이게 구멍이 송송송 나 있는 게 약간 돌김 같아.
그다음에 얘도 이렇게 어, 딱. 음, 하나의 단점이 있다면 김이 좀 작아. 그치? 응, 김이 좀 컸으면
아, 그다, 그다 먹어버렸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가까이.
쭈꾸미도 하나 올렸어요.
음. 음. 음.
음, 음식을 지금 하나씩 다, 다 먹어봤는데 조미료 맛이 안 받친다. 그게 참 좋네.
음.
그지?
음.
아, 아,
진짜.
담백한 만두 국물을 한 스푼 넣으니까 아우 진짜 그럴 것 같아.
아우. 음. 음. 탱글탱글해.
어, 씹는 맛이
아, 진짜 좋다.
맛있다.
이렇게 저희 이제 먹느라고 먹느라고 바쁘구나. 근데 표정이 심각해요.
음.
응.
냉면 나오는데 냉면이 또 기가 막히다니까.
냉면도 먹어야 돼?
음.
잠깐만. 저기 저기 나 요- 위에 있는 밥의 위치를 조금만 바꿀게.
냉면 피자 남았어. 음.
여기서 여기로 조금만 옮길게.
비켜, 비켜, 어, 비켜, 비켜.
어, 조금만 옮길게. 옮길게. 옮기는데 옮길 땐 윤활유가 필요한데 뭐 막걸리.
여기는 좀 비워놔. 응. 음, 좋아, 좋아. 음. 음. 나 열무김치 너무 맛있어. 아삭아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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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가 너무 익어도 안 되고, 너무 안 익어도 안 되고, 딱 적당하게 익는 그, 그게 있어, 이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무가 싹 깔려 있네.
정말 너무 맛있어.
음. 아니 사실은 이게 다 밥도둑이잖아. 아, 이거 살이 진짜 맛있겠다. 음. 음. 물론, 음.
코다리에 들어가 있는 무, 양념 밴 무. 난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어.
나 무 진짜 좋아해.
어, 양념 무, 이거 양념 밴 무가 정말 제, 제- 이게 제대로야.
와, 나 무 진짜 좋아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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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지?
뭐지?
막걸리 안주인데? 술이 들어간다.
솜사탕 달콤한 꼬구름 여기는 벚꽃의 1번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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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잘도 들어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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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저 저는 이제 제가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여름 되면 항상 저기 밖에 이제 그 의자에 대, 그 대기하는 사람들도 항상 뭐 2,
이제 왜 추천하셨어요?
줄 서 있지.
30명씩 어, 줄 서 있고 맛있게 드시고 이 냉면까지 또 이렇게 가수분 오시고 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또 서비스를 주시는 것 같으니까 이거 이렇게
어, 어.
서비스 주시면 돈 내야지.
나 내가 계산할게. 걱정하지 마, 자기.
그치, 그치?
응, 내가 알아서 할게.
서비스는 없어.
걱정하지.
내보고는 일단 해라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나는 일단 <laughs> 난 솔직히 해라면 할 마음도 있는데
응.
오빠가 해, 그럼.
그럼 그러실래요?
안 하니까 아니 아니 아니
고맙습니다.
아.
오빠 최고.
그래, 그럼 그러세요.
그걸 또 안 원하는 거 부- 부담 주면 안 되잖아.
아니야.
아, 저 부담 안 되는데요.
아, 누가, 누가 안 원한대.
아니 부담 주면 안 되니까.
예. 이제 일어나세요. 가세요.
네 갈게요.
끝났어요. 예.
<laughs>